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삼 장 육 절부터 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을 죄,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정결하게 하심으로 유다 백성들을 받아주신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그 환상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도를 행하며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뜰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요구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순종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순종은 나눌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순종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의 시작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한다면 그 믿음의 결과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행하심도 인정하지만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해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것에 대한 표시로 교회로 모입니다. 주일에도 모이고 수요일에도 모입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여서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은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순종으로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우셔서 그를 정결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그가 대제사장 직무를 온전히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탄의 고발 때문에 마음에 많은 상처와 아픔이 있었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그의 직무를 온전히 수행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싹을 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람들을 위한 구속사역을 이 종을 통하여 이루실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은 그 종에 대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곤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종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는 구속사역을 담당하실 것을 이어지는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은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 그리고 온 인류를 위해 준비하신 하나님의 종은 자신을 제물로 드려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스가랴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종 싹이 이루게 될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종에 대해 일곱 눈을 가진 돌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뒤에 나오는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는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받으신 우리들의 죄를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입니다.
선지자 스가랴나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 땅의 죄, 온 백성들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제물이 필요하며 얼마나 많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필요한지를 생각했겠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에 충분한 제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제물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과 함께 모리아산을 올라가던 이삭이 물은 것에 대한 아브라함의 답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제물을 준비할 수 없습니다. 미가서 육 장 칠 절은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말-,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라고 묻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완전한 제물을 준비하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신 것과 같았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하나님은 친히 그 어린 양을 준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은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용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 준비하신 종, 완전한 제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모든 죄를 다 용서받습니다. 오늘 단번에 완전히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